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제가 준비한 야심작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야심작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먼저 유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우상백스를 봤는데 진짜 이게 말이 안 돼가지고 어? 다른 거 가볼까요? 야심작은 다음 판에 하도록 하고, 어 약간 요런 느낌이긴 한데 이거에 대해서는 되게 설명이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버려! 왔다. 이거 고연포 카사딘 진짜 맛있어요. 다만 이 친구가 인기가 엄청 많다는 게 단점인데 이 덱은 되게 많이 겹치기 때문에 곤증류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고연포를 가지는 카사딘을 갈 거기 때문에 구인수를 넣으셔야 돼요. 구인수의 대천사가 가장 좋겠다. 분노 조절 나오면 대박이겠는데? 오늘은 몇 명 겹쳤나 한번 봐볼까요? 많이 겹치긴 했네. 와, 여긴 나랑 똑같은데? 근데 이번 시즌은 겹쳐도 좀 할 말이 있는 게 이코는 다섯 마리 늘어가지고 스물다섯 개로 알고 있긴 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 고연포 카사딘 이런 애들은 완성하면 거의 확실해가지고 겹쳐도 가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자, 이거는 일 원짜리 곡궁을 먹는 것보다 카사딘을 먹는 게 중요해요. 뭐야, 당신도? 오케이, 세 명? 와, 전쟁이다 진짜로. 자, 곡궁 필요해. 자, 이렇게 만들어주고 대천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! 오늘 보여드릴 게 저거였는데, 음? 덤불조끼? 일 번보다는 이게 나아 보이긴 해요. 이걸로 가자. 너네 가갑 하나씩 해라. 다 하나씩 주면 되고. 잭스가 삼성이 나올까요? 이건 좀 의문인데 아직은 더 기다리자. 좋은 친구네요. 방금 일 골드 저한테 주셨는데 굉장히 감사드리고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좋아. 자, 이제 나와줘. 돈 많아요. 저보다 돈 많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. 그렇지. 이거는 일만 안 나오면 돼요. 응, 좋아. 자, 다 붙여놓고 올려놓고. 오케이, 여기까지. 아, 근데 아칼리가 안 나왔네? 아칼리가 안 나온 건 좀 아쉬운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좋아요. 자, 남들보다 카사딘 더 많고 돈도 많고 아이템도 되게 좋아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대천사를 빨리 넣어줘야겠다.
연운 가겠습니다. 그리고 잭스도 가갑 하나 줄게요. 얘도 좀 단단하니까. 가보겠습니다. 미러전. 헤카림템 들어가면 좋겠다. 어쨌든 고연포가 잘 잡을 수 있게 도와준 애들이 좋아가지고. 여기는 코그모덱? 가갑이 두 개여가지고 여기 상대로는 안 질 것 같아요. 음? 압도적으로 그냥 이겼고 연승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먹고 복공? 아니, 지팡이가 나와야 되는데? 이거 그렇지. 온다. 역시 겹쳐도 될 사람은 된다. 일단 나이부터. 그리고 헤카림 스테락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알게 모르게 별카림도 되게 좋아요. 진짜 카사딘 이런 애들한테 좀 가려줘서 그렇지 알고 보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. 음, 필요 없고. 아, 이거는 이 번? 이 번 가자. 이게 이 번을 간 이유가 오늘은 카사딘을 뒤에 놔야 돼가지고. 그리고 아이템 복사? 가자. 육 골드에 아이템 하나면 적정한 가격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그리고 이거 잡으면 허리띠 아니면 갑옷 가져오는데? 잠깐. 거짓말. 이거 못 잡으면 돈 못 얻는데? 아이템. 그렇지. 헐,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어... 형 붙이고 한 번 더? 이러면 이렇게 하자. 이자 보자. 이러면 가보겠습니다. 칼리 이성까지 돼가지고 진짜 좋긴 한데 지금 삼성만 나오면 우승각 날카로워요. 근데 카사딘이 생각보다 막타를 못 쳐가지고 사거리 못 늘린 게 조금 아쉬운데 좋긴 좋습니다. 그래도 고연포의 장점이 딜로스가 안 나고 포지션이 안정적이라는 게 장점이에요. 그런 의미에서 지팡이를 먹어야 되는데 카밀을 먹어야 될 것 같죠? 아, 지팡이 먹긴 먹었어야 되는데 나중에 카밀 안 나올지도 몰라가지고 은근 나 빼두고 몇 개? 네 개? 자, 이거 주술 한 개 찾아볼게요. 쭉 먹고 이렇게 쓴다? 가자. 나오겠습니다. 이건 뭐죠? 아니, 흑나스웨인? <laughs> 아니, 뭐 예능 하시는 거 아니죠? 아, 예능이라고 하셔도 좀 선 넘으시는데 이거? 그래도? 그렇지, 고연포! 깔끔해요. 여기 죽기 전에 불려야겠다.
어? 한 개 남았. 약간 급발진이라고 보실 수 있지만 여기까지? 라고 하면서 한 번 더? 히카림까지는 무리다 이건. 한 번 더? 됐어. 완벽. 자, 이제 이 상태로 엄만하고 칠 세도자까지 들어가면 우승이에요. 근데 막템에 대천사가 있어야 되게 안정적이긴 한데 줄 거죠? 대천사? 어? 아 그리고 자리가 자리가 되게 불편했는데 왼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겠다. 일로 가자. 약간 여기다 이렇게 놓고 싶은데? 사거리가 세 칸이었으면 정말 좋았는데 두 칸인 게 아쉽네요. 그래도 여기는 닿는다. 여기서 두 칸인데 저기가 닿네요. 오. 어? 알았으니까 지팡이 좀. 지팡이. 이게 정소는 생각보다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이렇게? 이게 낫겠다. 하고 그냥 가면 안되고 요런 거 하나씩 먹어 놓을게요. 다 가져. 하나씩. 자, 이게 여기서 여기가 닿는다고 했는데 닿는다! 근데 앞으로 가네요? 이러면 저기 있는 의미가 크게 없고. 아쉽다. 좋아, 완기요. 어, 왼쪽이 더 낫네요. 고연포 가질 때. 미러전 이겼고 깔끔하다. 이렇게 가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주술 한 개씩 먹으면 돼요. 먹어. 오, 이득. 가보겠습니다. 수은 없죠? 오케이, 없다. 이러면 닐라가 쉔의 스킬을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. 오케이, 이겼다. 깔끔합니다. 음, 나 고연포 다리 안정. 깔끔하다. 삼 캔치 잡아놓고 주술 먹어요. 저는 연승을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이번 시즌은 주술이 정말 중요해가지고 아무리 강한 덱이라도 주술에 따라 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되게 집중을 잘해야 되고. 음? 삼 일 움직임 좋았고 대천사가 없어가지고 좀 부족하긴 해요 지금. 그래도 이기는 고연포 카사딘 레전드. 그리고 여기서는 아쉬운 대로 저항? 일단 먹자. 그리고 이번 시즌은 지금 여기 다 보시는 것처럼 체력이 낮은 유닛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. 삼성작을 많이 하는 reroll meta인 것도 있고 거하기 효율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? 아, 근데 이거 한다고 배치 못 바꿨다. <laughs> 잠시만요. 오, 좋아.
네, 여러분들은 전투를 보고 계시고 이렇게 여기까지? 음? 일단 한 명 더 보냈고. 진짜 카사딘 너무 좋다? 근데 카사딘이 좋다기보다는 그냥 쇄도자가 다 좋아요. 이런 것도 바로바로 먹어주고. 그리고 지금 누구를 만나도 다 이길 것 같긴 해요. 아이고. 자, 배치 바꾸는 척하고 옮겨가지고 잘 배치가 되긴 했습니다. 어? 좋아. 이러면 얘 잘랐고 깔끔하게 연승을 이어나가면 됩니다. 음? 이미 카사딘 왕기요. 이것이 고연포 카사딘. 두명 컷. 아, 근데 좀 눈부신데? 제발 좋은 거 나와줘. 이쁜 걸로. 아, 이게 고연포 카사딘이라 정손이 필요가 없는데? 있으면 좋지 뭐. 자, 이런 것도 하나 먹고. 계속 주스를 먹는 게 중요해요 지금은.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코그모 덱인데 누누, 코그모, 베이가 삼성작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. 그리고 영웅 누누입니다. 영웅 누누. 이런 애 잡으려면 이제 대천사만큼 좋은 템이 없는데 정손이랑 이겼다. 이것도 피읍 때문에. 근데 못 이길 수도 있겠는데? 대천사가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. 이것도 업하고, 자, 이거 하나 넣고 이렇게 주스를 먹고 미러전? 미러전이라기보다는 여기는 닐라 캐리로 바꾼 사람인데 이번에 수은 있어가지고 씨씨기를 안 먹었네요 얘가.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질 순 없다. 삼 킬 했나? 벌써? 그리고 다행히도 여기가 누누를 죽였기 때문에 저는 그냥 주술만 찾으면 됩니다. 가지고 오케이, 나서스 버렸고. 어? 그리고 이 바루스 덱 제가 오늘 오전에 좀 본 것 같아요. 그 다른 해외 영상에서. 어, 진짜 좋은데? 어? 진짜 괜찮은데요 이 덱? 그리고 이거는 저는 화염을 먹기 싫은데 여기가 너무 먹고 싶어 할 거라 <laughs> 제가 먹어야 돼요. 그리고 저도 화염 있으면 좋으니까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 주고 얘한테 먼저 타겟되는 게 좀 불안한데? 배치가? 방금 바루스한테 직접 타겟된 게 위험했어가지고. 응? 아, 그냥 이겼다? 배치도 좋았고 이번에 제 주술이 되게 좋아요. 압도적이다. 설마 한번 더 싸우나 이거?
돌리고 지도력 이거 이렇게 내려놔도 랜덤으로 골라지거든요? 근데 카사딘 됐으면 좋겠다. 오케이. 운빨. <laughs> 운빨 게임. 이번에는 저 따라서 바꾸겠죠? 다시 바꾸는 척하고 제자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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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바꿨네? 아니, 보시는 척하고 안 바꿔요. 고수신데? 일부러 나서스랑 반대로 좀 가려고 했는데? 아, 뭐 상관없다? 잘 잡네요, 알아서. 어? 어, 근데 약간 불안해 보였지만 정손이라 피흡이 좋긴 하네요. 깔끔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고연포 카사딘 한번 해봤습니다.